배신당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없으세요? 굉장히 좋은 <laughs> 세상에 사셨군요. 배신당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그 배신을 당해가지고 길에서 걸어다니면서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지금도 나요. 한 사 학년 때쯤인 것 같은데 걸어다니면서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더니 막 이러면서 투덜투덜대면서 걸어다니는 장면 지금도 기억이 나요. 근데 뭐 때문에 그랬냐면 교회에 친한 형이 있었어요. 그 형이 육 학년이었습니다. 육 학년. 전 사 학년이고. 근데 그 형이랑 맨날 그때 교회가 서울 서초 우면동에 있었어요. 근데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 양재역에 있던 국제전자센터라고 혹시 아세요? 아시는 분들 계신데 지금 없어졌어요. 아크릭스 백화점 옆에 국제전자센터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아크릭스가 부도나고 국제전자도 망했어요. 근데 거기를 형이랑 놀러 가는 게 제 주일에 굉장히 큰 낙이었거든요. 그래서 주일에 예배 끝나고 그 형이랑 맨날 버스 타고 양재역 가서 국제전자센터 가가지고 플레이스테이션은 얼마인지. 그때는 지금이랑 똑같아요, 남자들은. 그죠? <laughs> 닌텐도 얼마인지 뭐 맨날 그거 보러 가서 사실 돈도 없어. 근데 그냥 보러 가는 거예요. 보러 그렇게 매주 매주 다녔는데 어느 날 주일날 그 형이 저한테 야, 나 오늘은 안 갈래 그러는 거예요. 가기 싫대요. 제가 그 말을 듣고 너무너무 배신감을 느껴가지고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더니 막 이러고서는 그래도 돌아다녔는데 사실 지금 들으면 얼마나 아무것도 아닌 일이잖아요. 진짜 별거 아닌 일인데 그때는 어 제가 정확한 기억으로는 믿을 놈 하나 없다더니 하면서 길에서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그 아이한테는 그냥 매주 하던 일을 한 번 못했을 뿐인데 그것조차도 배신감으로 다가왔던 거죠. 근데 만약에 지금도 제가 그렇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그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지난주에 뭐 일이 있어서 못 나왔어. 제가 배신감을 느껴가지고 다시는 연락 안 할 거야. 다시는 인사도 안 할 거야. 그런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유치 뽕짝이 내고 안 나오시겠죠? <laughs> 근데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어간다는 건 그런 거에 대해서도 조금은 자유로워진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저희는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영적으로 성숙해진다는 것은 영적인 나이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전에는 배신감 느껴지던 것들이 느껴지지 않는 것도 우리 영적인 영역에도 굉장히 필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 다 아는 말이에요. 사람 쉽게 안 변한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쉽게 안 변해요. 베드로가 오늘 벌써 베드로 세 번째거든요. 다음 주면 베드로는 끝납니다. 근데 베드로가 오늘 또 사고를 쳐요. 이 인간은 사고를 맨날 치죠. 저번 지난주에는 무슨 사고를 쳤냐면 그 네, 물에 빠졌죠. 좀 전에 오병이어를 보고요. <laughs> 가가지고 예수님 물 위를 걸을 수 있나요? 걸어요. 그리고 바람 보고 빠져요. 그죠? 베드로 사고 쳤어요. 그전에도 사고 쳤죠. 아니, 어떤 이 사람은 어떤 인간이냐면 물고기 잡자마자 예수님 다, 다, 다 놓고 예수님 따라갈게요. 이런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마지막에 뭘 하죠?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예수님이 네가 나를 배신할 거야 했더니 뭐라 그래요?
옥에 가는데도 죽는데도 제가 가기를 각오하였습니다. 예수님, 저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선 바로 어떻게 해요? <laughs> 그죠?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몇 번째? 세 번을 부인합니다. 세 번을 부인하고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그러니까 베드로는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사람이에요, 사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변함없이 변덕꾸러기예요. 너무너무 감정적으로 물고기 잡고 신나가지고 예수님 따라갈래요. 오병이어 보고 신나가지고 예수님 물 위를 걸어볼래요. 예수님 저는 절대 부인하지 않아요. 막 잡으러 온 사람 귀 잘라버리고 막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바로 태세도 전환. 너 예수님이랑 같이 있었지? 아닌데요. 세 번이나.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쉽게 안 변합니다. <laughs> 전 재산 두고 따라가겠다고 결심한 사람도 그렇게 무너지는 게 우리의 인간적인 현실입니다. 우리의 흔한 착각이죠. 예수가 십자가까지 지셔야만 변하는 게 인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를 변화시킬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습니다. 할렐루야. 저도 결혼을 했지만 부부가 괴로운 것 중에 하나가 그거 아니에요? 혹시 그런 분들 있다면 참고해 주십시오. 부부가 서로를 바꾸려고 할 때 굉장히 괴롭습니다. 그죠? 저도 처음에 참, 참 놀랐던 게 다들 그러셨을 겁니다. 아마. 저는 양말 뒤집어 벗는 것 때문에 싸울 거라고는 상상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 제가 여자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제가 자취를 칠 년을 했거든요. 근데 전 칠 년 자취하면서 단 한 번도 속옷과 겉옷을 따로 빨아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차례도. 근데 결혼을 했더니 따로 빨아야 된대요. 그죠? 왜? 그래야 된대요. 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지금까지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있을까요? 지금은? 지금은 그냥 빨고 있습니다. 애, 애, 애를 키워봐라 할 수 있나 그게? 안 돼. 애 키우는데 빨래를 하면 다행이에요. 그죠? 하면 돌리, 돌아가면 다행이에요 이게. 아, 뭐 안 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타협이 되더라고요. 저는 치약을 반드시 맨 뒤에서부터 짜거든요. 저희 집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앞에서부터 짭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치약을 앞에서부터 짤까? 너무 처음 신혼 때는 괜찮아요. 신혼 때. 너무 사랑할 때 괜찮은데 신혼 좀만 지나도 아니 페리오를 왜 패자를 누르는 오를 눌러서 밀어 올려야지. 왜 사람 안 변합니다, <laughs> 여러분. 사람 어떻게 해도 안 변해요. 근데 부부의 흔한 착각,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변해줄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셔야 가능한 일을 우리는 내 잔소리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남자분들은 점점 더 골방으로 숨어들고 여자분들은 점점 더 잔소리가 세지죠. 살면 살수록. 살면 살수록 부부관계가 좋아지는 게 아니라 살면 살수록 각방을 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 우리 두 분 부부 계시잖아요. 김덕희 목사, 한성동 목사님, 우리 황 장로님 계시고, 예, 쉽지 않습니다. 요 세대까지 우리가 결혼 생활 유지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죠? 아, 사람 안 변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변했으면 좋겠는데 안 변하니까. 절대 안 변해요. 여러분, 우리 자녀는 변합니까? 에이, 안 변합니다. <laughs> 자녀는 안 변해요. 여러분, 예수님이요, 베드로를요 삼 년을 데리고 다녔어요. 오병이어를 봤고요, 물 위를 걸었고요, 눈먼 사람이 눈 뜨는 걸 봤고요, 혈루병 걸린 여-, 걸린이 낫는 걸 봤고요, 자기 장모의 열병이 낫는 걸 본 사람이 베드로예요. 안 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코앞에서 기적을 수도 없이 체험한 베드로도 안 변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 대한 너무 과대평가가 돼 있어요. 우리를 너무 과대하게 포장해놓고 그게 진짜 내 모습인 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 스스로 변화시킬 힘이 없는데 그렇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우리 가족, 아내, 심지어 우리 교회를 여러분의 능력으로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 목사는 할 수 있을까요? 목회자가 제일 힘들 때가 언제냐면 성도를 변화시키려고 할 때 힘들어요. 제가 그거를 배우고 나서 너무 행복해졌어요. 미국 작년에 유학 갔을 때 그 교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사랑하면 사람이 바뀔 수도 있는 거지 목사는 사람을 바꿀 수 없습니다. 저한테는 복음이었어요. 바꿔보려고 최선을 다하고 이악 물고 사역하던 저한테는 복음이었어요. 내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원래 안 되는 거구나. 그거를 알았던 거죠. 여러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신. 할렐루야. 변해도 너무 안 변한 나머지 이 베드로는 마지막에 결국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말로 부인했습니다. 예수님 안다고 하기가 참 어려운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죠. 제가 이 말 하면 뭐 중학교 애들이나 초등학교 애들 중에 꼭 이럴 수도 있어요. 목사님, 저는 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이거 꼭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밥 먹을 때 기도해요. 근데 우리 그거 할 수 있어요. 직장에서 밥 먹을 때 기도할 수 있고요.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말이 아니고요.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잠시라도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싶은 타이밍이 반드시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시즌에 이제 윤우 우리 고삼인데 수능이 한 육십 일 남았나요 지금? 조금 더 남았어요? 그죠? 육십, 칠십 일 남았어요? 수능 끝나고 대학 고를 때 예수님 잠깐 모른 척 하고 싶어요. 그죠? 나를 합격만 시켜준다면 동국대도 상관없어요. 합격만 시켜준다면 동국대 불교학과도 갈 수 있어요. 가서 복수 전공하면 되지 뭐. 막 이렇게.
그 선택할 때는 내가 원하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기도하거나 예수님한테 물어보면 안 된다고 할 게 뻔해. 안 물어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배신한 적 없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요런 게 배신이에요. <laughs> 우리가 예수님 모른다고 하지는 않아요. 매일매일 모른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특정 구간에 가면 모른다고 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차를 바꿀 때는 예수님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형편에 맞게 사면 되는데 아, 캐피탈 좀 질러가지고 한 오천만 더 보태서 살까? 왜 이 생각이 들 때는 예수님한테 물어보면 답이 내 뜻대로 안 나올 것 같잖아요. 그러면 모른 척 하는 거죠. 이게 배신하는 거예요. 요즘에 시즌이 또 그 요, 요 근처 화성이랑 용인 여기는 고등학교를 골라서 비평준화로 가잖아요. 고등학교 고를 때 엄마들이 하나님이랑 상의 안 합니다. 내가 볼 땐 여기가 맞는데 기도하면 왠지 아닐까 봐. 하나님 모른다 하는 거죠. 예수님 배신하는 것은, 예수님 모른다 하는 것은 다른 때가 아니라 우리 일상 가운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남 얘기하는 것 같지만 저도 이 얘기는 예수님 몰랐으면 좋겠다 싶은 일들이 있는 거죠. 이거 선택할 때는 예수님도 아니라고 할 수도 있고 맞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기도 안 해야지. 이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일상으로 들어오면 예수님 배신하는 일이 맞죠. 엄마들이 학원 열두 개 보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야 라고 할 때 엄마가 정말로 몰라서 그럴까? 그죠? 장난인 것 같지만 여러분 진짜로 학원 열두 개 다니는 아이를 제가 상담해 준 적이 많습니다. 하루에 학원을 세네 개씩 뛰어요. 막. 학원비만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한 달에. 근데 그 선택을 절대 하나님과 상의하지 않는다는 거죠. 바둑도 배워야 되고 수영도 배워야 되고 영어도 배워야 되고 수학도 배워야 되고. 우리는 베드로를 보면서 일면 한심하게 생각할 때가 많으셨을 겁니다. 어떻게 예수님 모른다 해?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 안다고 하면 죽는 상황이에요. 예수님 안다고 하면 잡혀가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학원 안 보내면 죽는 상황은 아닙니다. 차 비싼 차 안 사면 죽는 상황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 예수님과 소통해도 되고 예수님 앞에 솔직해도 되고 예수님께 기도해도 되는데 죽는 상황도 아닌데 우리는 그때그때 배신하는 거죠. 우리는 그동안 베드로를 한심하게 봤지만 사실 베드로 입장에서는 굉장히 서운한 일이에요. 누가 누구한테. 이거는 어, 우리의 이 마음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이 문제에는 예수님이 관심 없을 거야. 이렇게 작은 일, 하찮은 일에는 예수님이 관심 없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부터 비롯돼요. 여러분, 예수님한테는 어떤 일이 하찮고 작은 일일까요? 모든 일. 맞죠? 예수님한테 대학 입시가 큰 일일까요? 여러분이 지금 나이가 이제 진장 가시면서 오십 대가 넘어가 육십 대가 넘어가는데 대학 입시가 큰 일이라고 느껴지신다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죠? 예수님한테는 큰 일이 어디 있어요? 다 작은 일이죠. Everything, 모든 일이 하찮은 일이에요. 결국 뭐냐면 예수님은 모든 일에 관심이 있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예수님의 관심은 딴 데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할 때 이런 사소한 건 예수님 관심 없겠지라 생각하지만 예수님한테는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사소한 일이기 때문에 십억 공사든 일억 공사든 사소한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다 관심이 있는 거예요. 관심이 있다는 건 우리를 통제하고 마음대로 하고 싶다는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예수님이 우리와 소통하고 싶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네가 나한테 물어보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하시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사소하지 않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무려 예수님이 관심 가지신 일이니까. 우리가 하는 사업, 직장생활, 학교생활, 이 모든 일이 전혀 사소한 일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게 그렇게 사소하셔서 힘드신 거예요? 내 일상이 너무나 사소하고 하찮은데 그렇게 힘드신 거예요? 저는 밖에 다니면서 어제도 느꼈는데요. 어제 그 저기 저녁에 예배 세팅하고 애들이랑 있었는데 장로님 오셔가지고 밥 먹으러 가자 해서 냉면을 먹었어요. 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냉면집에 저희 밥 먹으러 들어간 다음에 뒤에 들어온 한 가족팀이 있었어요. 와, 나는 그 가족들 얼굴을 보면서 진짜 복음이 필요하다는 확신을 가졌어요. <laughs> 엄마가 표정이 여기 일단 그 주름이 와, 이게 이건 보톡스로 안 돼요. 못 핍니다. 못 펴요. 너무 그냥 냉면집에 들어왔는데 이미 화가 막 잔뜩 나 계신 그 표정. 근데 무슨 일이 있나 싶지만 전혀 아무 일이 없는 일상적인 상황. 그냥 일상을 살아가는데도 화가 나는 게 우리의 현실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하찮게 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도 그걸 하찮게 보시지 않는데, 예수 그리스도도 사소한 걸로 보시지 않는데 우리는 그걸 사소하게 여겨서 그것은 예수님께 내어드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큰 일만 내어드려요. 예수님 집, 집 팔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좋은 집 사야 돼요. 예수님 사업 시작해요. 예수님 직장 취직해요. 예수님 대학 가야 돼요. 이런 내가 생각할 때 큰 일은 예수님과 소통하지만 크지 않다고 생각하는 일들은 과감하게 예수님을 배신하는 거죠. 예수님 입장에서 배신은 그런 거예요. 대단히 나쁜 행동이 아니라 그냥 이거는 예수님도 관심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여러분, 다행인 건 뭐냐 하면 우리에게 크고 작은 일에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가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분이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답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우리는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문제의 해결자라고. 예수님 배신한 베드로는 어떻게 됐을까요? 어, 예수님이 베드로를 처음 만난 장소도 바닷가고 마지막에 다시 만나신 장소도 바닷가였습니다. 베드로는 대단해요. 변덕쟁이에요. 물고기 잡다가 내려놓고 예수님 따라갔는데 예수님 사라지자마자 다시 물고기를 잡고 있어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어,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봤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저는 막 놀람, 기쁨, 막 감사 이럴 거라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묵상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정말 깜짝 놀라지 않았을까? 여러 가지 의미로. 예수님이 내가 한 행동을 다 아실 텐데. 베드로는 놀라기도 하고 사실은 무서웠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상황에 예수님이 던지시는 첫 마디가 이거예요. 아침은 먹었니? 그리고서는 오늘 잡은 물고기를 가져와라 해서 숯불 피워서 거기다가 떡과 생선을 구워서 밥을 먹이십니다. 저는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성찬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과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차려주시는 식탁이 우리가 하는 그 가끔씩 하는 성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한테 찾아오셨을 때 너 나 배신했지? 너 나쁜 놈이야. 이걸로 시작하시는 분이 아니라 일단 우리의 생존 여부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밥은 먹었어? 여러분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 제일 많이 한 질문이 뭐예요? 밥 먹었어? 만나면 뭐 먹을까? 엄마는 맨날 뭐라 그래요? 밥은 먹었니? <laughs> 그죠? 예수님의 이 질문은 베드로가 배신을 했냐 안 했냐에 대한 관심이 오히려 없다는 뜻이죠. 예수님의 관심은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베드로라는 사람 자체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은 여러분 자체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배신한 사람인지 아닌지, 죄인인지 아닌지가 아니라 여러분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은 이유와 조건이 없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은 이유와 조건이 없습니다. 아침을 드시고 베드로에게 예수님 물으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어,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 사소하다고 생각했던 일상조차도 예수 그리스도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가장 좋은 환경이 뭔지 아십니까? 저 질문에 대답하는 겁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했던 건 딱 그거밖에 없어요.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 이 설교를 듣고서는 다시는 예수님 배신하지 말아야지라고 들으신다면 저는 너무너무 슬퍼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인스타그램 올렸는데요. 복음은 눌림이 아니라 누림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누르는 속박하고 억압하는 도구가 아니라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하는 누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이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것을 글자로만 알고 삶에서 못 누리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쩌면 한국교회에서 잘못 가르쳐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우리의 종교적 특성일 수도 있어요. 눌리는 걸 의외로 좋아하는 우리, 그런데 괴로워하는 우리. 여러분, 복음이 여러분 누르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배신했다고 여러분을 누르고 죄책감 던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닌 것을 확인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 죄책감이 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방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죄책감으로 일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를 빠졌는데 죄책감으로 다음 주에 나오시는 건 예수님이 별로 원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우리가 죄책감을 걷어내기 위해 새벽기도 나오는 것만큼 괴로운 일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 살아가는 이유, 성경 보는 이유, 사업하는 이유, 노래하는 이유, 취미생활하는 이유 전부 하나 때문이에요. 예수님 사랑하니까. 할렐루야. 저는 여기까지 우리가 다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거 예배 안 나가면은 죄책감 드니까, 예배 안 나가면 연락 오니까, 예배 안 나가면 불편하니까, 예배 안 나가면 마음에 짐이 생기니까, 그래서 드리는 예배, 그래서 드리는 새벽기도, 그리고 그래서 드리는 수예배, 저녁 예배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거 하나, 예수님 질문은 이거. 네가 나를 사랑하니? 우리의 답은 심플합니다. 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도 이 정도면 포기하시지 않을까 싶은 상황들, 베드로가 겪은 그 상황 아닙니까? 여러분을 만약에 누가 나를 모른다 했다 해보세요. 그냥 별로 안 친한 사람이 나 모른다 그래도 서운하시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그냥 배신해버린 예수, 그 베드로, 본인은 십자가를 지는데 본인을 외면했던 베드로를 나무라신 것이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했냐 물으셨고, 베드로가 사랑한다고 대답했을 때 내 양을 맡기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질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그 대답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너 오늘 왜 사랑하니? 예수님 사랑합니다. 너 오늘 왜 예배하니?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도 이 정도면 포기하실 것 같다고 생각했던 일들 있으십니까? 우리의 대단한 착각입니다. 예수님도 이 정도면 변화시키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삶의 수많은 어려움들 있으십니까? 우리의 대단한 착각입니다. 예수님께는 큰 일도 없고 작은 일도 없습니다. 우리의 사소함도 우리의 버거움도 예수님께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물으신다면 어, 꼭 그 대답이 언젠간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 왜 예배하십니까? 예수님 사랑해서요. 왜 순종하십니까? 예수님 사랑해서요. 왜 예수를 믿으십니까? 예수님 사랑해서요. 눈 감아 보실래요? 우리의 삶이 복잡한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지만, 이 복음이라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고 힘든 것 같지만 사실 단순한 거예요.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 앞에 나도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는 것조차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때때로 예수님 배신하고 때때로 예수님 모른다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사랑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온전히 머물기를 원합니다. 이 정도면 포기할 것 같은 상황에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예.